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다. 띠링띠링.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무드가 드디어 공구가 시작되었어요. 올해 마지막 공구가 될 것 같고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정전기도 많이 일어나고 머릿결이 많이 건조한 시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머릿결 관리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또 제가 머리 출근할 때는 어떻게 드라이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담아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두 개는 필수인 거 아시죠? 저는 항상 바무드 샴푸로 두피 각질 제거나 뭐 이런 두피 보습까지 한 번에 책임질 수 있는 바무드 샴푸를 하고, 그 다음에 플렉스 에센스는 좀 주말 같은 때 시간이 조금 여유 있을 때 하는 편이고 주 1회에서 2회 정도 하고 있고요. 보통 출근할 땐 트리트먼트로 도포해주고 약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한 다음에 헹구고 와서 이 미스트, 젖은 머리에 미스트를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우 오일을 발라주고 있어요. 좀 있으면 패딩이나 코트 입을 텐데 항상 뗄 때마다 따닥따닥 소리 나면서 정전기 일어나는 거 많이 느껴보셨잖아요. 그럴 때 이 바무드 미스트를 흔들어서 항상 수시로 뿌려주시면 정전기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일단 이렇게 젖은 머리에 한번 뿌려주고 있고요. 트리트먼트를 생략했을 때도 얘를 트리트먼트 대신 뿌려줘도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젖은 머리에 글로우 오일을 전 한 세네 방울 손바닥에 펌핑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머리 끝쪽에 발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주고 그다음에 머리를 말려줄게요. 머리를 말릴 때 또 하나의 팁은 반대 방향으로 해서 말리면 훨씬 볼륨감을 살릴 수가 있어요. 따뜻한 바람으로 두피 쪽부터 먼저 말려주고, 여기 밑에는 제가 에어랩을 하기 때문에 바싹 말리진 않고요. 60% 정도 말려주고 에어랩으로 드라이를 하면서 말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스트는 이제 트리트먼트 대용으로 쓸 수도 있고요. 우리가 얼굴에 수분감이 부족할 때 얼굴에도 미스트를 뿌려주듯이 머릿결도 항상 수분이 부족하고 건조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뿌려준다는 의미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글로우 오일은 단순 부드러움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앞쪽에서 했던 채워진 영양분을 내 머릿속에 가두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 화장대 올려두기에도 굉장히 좋죠. 바무드는 한번 구매하셨던 분들은 계속 다음 공구가 언제냐고 기다리실 만큼 한번 쓰신 분들이 꾸준히 찾게 되는 그런 제품이고, 저만 해도 이제 2년 다 돼갈 만큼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 하면서 공구까지 하기에는 되게 정신이 없어서 잘 안 하는데, 바무드만큼은 제가 또 이렇게 꾸준히 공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머리를 말려줄 때도 이쪽 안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머릿결 방향대로 엉키지 않게 살짝살짝 이렇게 말려주면 더 좋아요. 네, 어느 정도 이렇게 말려준 다음에 저는 이제 가르마를 타줘요. 이 아랫머리를 에어랩으로 드라이 하는 동안에 볼륨을 살려주려고 꼬리 미니 롤빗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3호 번갈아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크기는 요 정도 차이가 나요. 다른 롤빗에 비해 얘는 이제 안쪽에 열판이 있어가지고 볼륨이 훨씬 더 잘 살아나더라고요.
한참 사이드 뱅 다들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열심히 해보려 했으나 드라이가 아직 손에 익지도 않았고 할 때마다 너무 언제는 잘 되고 언제는 잘 안 되고 들쑥날쑥해가지고 원래 가르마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볼륨 살려줄 때는 반대 방향으로 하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머리를 덮어주면 돼요. 열을 줘야죠. 약한 바람으로 해서 항상 머리는 식혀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얘를 머리에 꽂아놓고 반쪽을 나눠서 에어랩을 말아줄게요. 왼쪽은 이 방향으로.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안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안쪽으로 가고 있는 쪽이 왼쪽이에요. 가장 센 바람으로 해서 뜨거운 바람으로 말아주고 그 다음에 찬 바람으로 식혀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배럴은 롱 배럴 40mm짜리 롱 배럴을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새로 나온 에어랩을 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쓸만하기 때문에 얘를 열심히 사용해주고 고장이 나면 그제서야 한번 new 에어랩을 한번 사용해볼 것 같아요. 밑에를 말아줘 조금 말려준 다음에 저는 위쪽까지 가서 이 위쪽 볼륨도 같이 살려주고 있어요. 너무 밑에만 해버리면 여기는 붙고 밑에만 웨이브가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하는 동안에도 저는 계속 온도 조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나눠서 왼쪽 해주고 오른쪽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 할 때 제가 이렇게 흔드는 게 흔들어야 조금 머리가 잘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밑에 쪽을 말려줬다면 여기서 저는 겉에를 잡고 위쪽 볼륨을 조금 더 채워줍니다. 이렇게 겉에 볼륨을 조금 더 해주는 편이죠. 그 다음 에어랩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로레알 에르네트 샤틴 헤어스프레이, 이걸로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게 딱딱해지지가 않아서 뿌린지도 모르고 고정력은 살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웨이브를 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옆머리를 앞머리랑 이어줘야 돼요. 볼륨이 아주 빵빵하죠? 근데 이게 오후만 돼도 다시 가라앉더라고요. 이 정도 살려주고 다시 오른쪽 웨이브를 했던 이 배럴로 옆머리랑 같이 잡아주면 돼요. 그다음에 이 남은 열로 살짝 이렇게 모양을 잡으면서 식혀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다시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고요. 옆머리도 해주면 끝! 이제 아무래도 에어랩은 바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잔머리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요거 잔머리카락, 얘를 겉에만 해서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살짝 재워주듯이 토닥토닥 이렇게 해주면 볼륨도 죽지 않고 잔머리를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머리하는 건 이렇게 끝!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띠링띠링.
폴로 니트에 가죽 반바지. 여기다 이제 부츠를 신어주려고요. 오늘처럼 캐주얼한 룩을 입은 날에는 딥티크 오데성 향수를 뿌려주고 있어요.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발리 영상이랑 다른 컨텐츠들로 준비를 해봤는데 우리 따랑이 분들이 좋아해주시는 일상 브이로그는 이제 다음 주부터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그럼 바무드 공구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